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더라고요. 외투 꼭 챙기시면서 건강관리 유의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저희가 간밤에 일어났었던 글로벌 이슈들과 또 투자시장 분위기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밤 미증시는 일제히 하락했는데요. 그 하락폭이 크지는 않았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지표 보시면서 살펴보겠습니다. 뉴욕 3대 지수부터 살펴보시죠. 네, 다우존스는 0.14% 하락했고요. 나스닥 지수 역시도 0.25%, S&P 500 지수도 소폭의 하락세를 겪었습니다. 역시나 2년물 국채금리가 상승했네요. 이 영향이 있을 것으로 좀 풀이가 되고 있고요. 중요한 거는 간밤에 오펙 플러스가 감산에 합의했습니다. 그에 따라서 WTI 국제 유가가 연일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고요. 현재는 배럴당 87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골드 같은 경우에는 소폭의 조정세를 겪고 있습니다. 1,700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암호화폐 시세들도 살펴봐야겠죠? 비트코인 시세부터 살펴보시죠. 비트코인 그래도 2만 달러 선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어제와 비슷하네요. 2만 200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이더리움 시세도 살펴보겠습니다. 이더리움 역시나 1,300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알트코인도 큰 이슈는 없었는데요. 리플은 현재 0.49달러에서 거래 중이고요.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34달러에서 소폭의 상승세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보합 상태다라고 보여지고요. 뉴욕 증시와 같은 흐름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이슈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첫 번째 이슈부터 살펴보시죠. 첫 번째 이슈입니다. 유럽연합 암호화폐 결의안 결국 채택. 네, 유럽 의회에서 4일 암호화폐 과세에 관한 규칙을 EU 회원국 내에서 정비하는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암호화폐 관련 과세는 이제 EU 안에 있는 암호화폐는 EU가 관리를 하겠다라고 결의안을 채택을 한 건데요. 이 본회의에서 찬성이 무려 566표였고요. 반대표가 7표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압도적으로 결의안이 채택이 된 건데 이 결의안에서 어떤 내용들을 담고 있을까요? 암호화폐 과세에 관한 내용들입니다. 암호화폐는 공정과 투명, 효과적으로 과세될 필요가 있다라고 하면서 임시적인 거래소나 또 소규모의 거래에 대해서는 간이적인 과세 조치를 검토할 것이다라고 당국에 호소하고 있다고 발언을 했습니다. 아울러 암호화폐는 이 국경을 넘어서는 거래들이 굉장히 활발하기 때문에 만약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과세의 대상이 되는 사건이 어디서 발생했는지 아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라는 이야기까지도 함께 덧붙였습니다.
한편 일본에서는요, 현 시점에서 암호화폐끼리 교환을 하는 경우에도 과세 대상으로 간주가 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암호화폐를 개인과 개인이 거래를 하는데 거래 수수료뿐만 아니라 과세까지 매긴다라는 게 과연 투자자들이 납득할 만한 과세 법안일지에 관해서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이미 이러한 부분을 공동 성명 발표를 한 상황이고요. 우리나라 역시도 암호화폐 과세에 관해서는 피해갈 수 없는 부분들인 것 같습니다. 조금 더 큰 관점에서 보자면은 암호화폐 시장이 그만큼 좀 단단해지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법적인 제재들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관련 내용들 저희가 서치해 보고요. 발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이슈 넘어가 보시죠. 머지 이후 이더리움 파생상품 출시. 미국의 대형 자산 운용사인 피델리티가 이더리움 인덱스 펀드를 출시했다고 코인데스크가 밝혔습니다. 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의 문서에 따르면요, 피델리티는 지난 26일 이더리움의 인덱스 펀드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피델리티가 이더리움의 인덱스 펀드 판매를 통해서 약 500만 달러의 투자를 유치했는데요. 좀 황당한 부분은 이 500만 달러의 투자금 한 사람에게만 이루어졌다라고 합니다. 관련 내용들 계속 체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피델리티의 이번 이더리움 인덱스 펀드는요, 공인 투자자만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즉 개인은 좀 이용하기 힘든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펀드 출시는 피델리티의 디지털 자산이 맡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덱스 펀드다라고 한다면은 어느 정도 하락에 투자하는 펀드 상품일 텐데 이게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지 계속해서 우리가 관련 내용들 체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 마지막 이슈 살펴보시죠. 세 번째 이슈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공급량 변화가 의미하는 것. 한 데이터에 따르면요, 이 스테이블 코인은 USDC의 총 공급량이 3개월 사이에 약 90억 달러 감소했습니다. USDC의 공급량은 7월 초 이후에 555억 달러 규모에서 465억 달러 규모로 감소했습니다. 이 USDC의 발행사인 서클이 해당 기간 동안 약 90억 달러의 스테이블 코인을 소각했다라는 걸 의미하고요. 지금 여기 차트에서 보이는 것처럼 USDC 같은 경우에는 공급량 감소와 함께 스테이블 코인에 관한 점유율 역시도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이 감소량을 채워준 거는 테더였습니다. 이 USDT 같은 경우에는 공급량이 20억 달러 증가를 해서요. 스테이블 코인 시장 내 점유율은 이 45.9%로 3개월 만에 최고치를 달성했습니다. 이 남색깔이 이 테더의 점유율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빨간색이 USDC의 점유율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점유율 역전 현상이 일어나서 현재는 테더의 점유율이 가장 큰 상태입니다. 과연 이 스테이블 코인의 또 점유율 어떻게 펼쳐질지, 이게 우리 시장에 어떤 의미를 줄지 계속해서 관련 내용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세 번째 이슈까지 살펴봤고요. 저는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의 코인 가자.